네, 안녕하세요. 시작 단추 눌러서 이렇게 그림판 3D 자, 클릭하시고, 자, 맨 위에 도구 중에 끝에 보시면 3D 라이브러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와우, 실물처럼 생긴 이 동물 또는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요. 이게 다 3D로 만든 거예요. 여기 위에 검색하는 곳에다가요, 검색을 할 수 있어요. 검색에다가 영어로 아이스 크림, 네. 자, 그리고 검색 엔터. 네. 자, 그럼 아이스크림이라고 써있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3D 입체 모형들을 볼 수 있으십니다. 자, 하시고 검색하시면 여기다가 할까요? 처음에 있는 하얀색? 네. 자, 이 친구 하나 클릭할게요. 그러면 로드 중 하셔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3D 라이브러리에서 갖고 왔기 때문에 이 개체는 3D입니다. 자, 여기다가 이 친구를 자, 돌려볼게요. 요거 Y축으로 쭉 하면 삼면을 저 뒷면도 다 보실 수 있나요? 자, 손 놓으시면 여기서 멈추시는 거예요. 자, 앞으로 뒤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크기 같은 경우에는 네모난 조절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그 평면에서 조절되는 거예요. 평면에서. 네, 이렇게 하면 지금 보이는 평면에서만 크기가 늘어나는 거고요. 자, 옆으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되면 또 날씬해지죠. 그쵸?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늘려주셔야 자, 모든 면이 동일하게 자, 크기가 고르게 입혀집니다. 자, 되셨나요? 이렇게 좋아하는 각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스티커. 네, 여기다 스티커 하나 입혀보세요. 여기다가. <laughs> 여기다가 자, 어떤 스티커를 하나 입혀볼까요? 자, 별 선택했어요. 제가. 예, 별 선택했고요. 자, 여기다가 클릭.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시면 네, 아이스크림 위에서 이게 벗어나면 이제 독립적인 개체가 되는 거고요. 자, 물체에다가 입혀주시면, 갖다 대시면 그 면을 따라서 이렇게 입혀집니다. 자, 줄여볼게요. 자, 벗어나면 이제 평면에 생기는 거예요. 네, 아이스크림과 독립적으로 생성이 될 수도 있어요. 대신에 3D 입체 물체에다가 갖다 대면 그 물체의 면을 따라가시면서 이렇게 입혀집니다. 자, 클릭.
하나 더 해볼게요. 이제 햇님 해볼까요? 구름이 이쁘겠다. 구름. 자, 구름도 클릭하시면 이렇게 아이스크림 속으로 쏙, 예, 들어가죠. 자, 저 뒷면으로 이렇게 넣는다고 더 빼시면 벗어나요. 네. 자, 이렇게 뒷면으로 하시려면 이걸 돌려가면서 이렇게, 예, 돌려서 이렇게 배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스티커를 입히거나 질감을 입힐 때 물체에 돌리는 회전 단추가 생겨요. 그때만. 네, 그래서 요걸 앞으로 뒤로, 예, 입히시면서 질감이나 스티커를 적절한 위치를 잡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밑에 도구 단추가 하나 보인다는 거, 회전 단추가. 그래서 뒤쪽에다가 이렇게 입힐 수가 있습니다. V 누르셔서 이렇게 완성하시면 아이스크림 콘 위에 이렇게 붙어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붙으면 이제 2D의 그림 그린 것처럼, 예, 떨어지는 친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선택하셔서 움직이시면 같이 이렇게 움직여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한번 질감을 넣어 볼게요. 네, 질감. 네, 스티커 중에 질감으로 하셔서 이제 아래쪽 막대에다가 이게 무슨 모래? 예, 모래 질감? 네, <laughs> 선택하시고 여기다 클릭. 되셨어요? 네, 이렇게 살짝 올려서, 네, 크기를 좀 맞춰주시면, 네, 크기를 맞춰주시면 질감이 아래쪽에 입혀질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질감이 입혀지는 거죠. 예, 그랬더니 제가 요 질감을 윤이 나는 금속으로 아까 해놨더니 얘가 이제 먹는 과자 느낌이 아니라 <laughs> 예, 금속 그 판처럼 느껴져요. 자, 열어서, 예, 무딘 금속, 예, 그 다음 또는 광택 있는 거 이렇게 만들어 주셨을 때 느낌이 좀 다르죠. 네, 매트한 거 이렇게 제가 매트한 거 선택했어요. 자, 질감이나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완성을 하시면, 예, 더 이상 뜯어낼 수가 없어요. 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 열기 눌러보세요. 예, 스티커 추가. 예, 그럼 열기하는 창 나오죠? 예, 바탕화면에 성북 열어보세요. 예, 여기 하늘 보이시나요? 네, 하늘 사진. 자, 더블 클릭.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진을 가져왔으면 여기 입체에다가, 예, 물체에다가 이렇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네, 동그랗게 만들거나 그 다음에 네모나게 만들거나, 네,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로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물체에다 이렇게 입히시는 거예요.
자, 이 친구를 제가 이제 이렇게 매핑된 걸 잘 됐나 한번 보기 위해서는 3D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혼합현실로 보셔서 돌려볼 수가 있고요. 그 각도에 따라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각도를 돌려서 이미지로 그 각도의 위치에 따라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혼합현실 누르셔서 자, 이렇게 놔두셨죠? 요거는 화면에서 마우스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그냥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아, 뒤쪽이 약간 이렇게 오므라졌네요. 그쵸? 얘가 이제 원형이다 보니까, 그쵸? 이렇게 뒤쪽에 구름이 들어가다 말았네. <laughs> 네, 이렇게 돌려서 보는 거예요. 그 다음 위로 아래로 하면 밑바닥, 또 위쪽 이렇게 돌려서 볼 수 있으십니다. 네, 잘 되었나. 그 다음에 조명도요, 이렇게 돌리셔서 그림자 방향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예, 방향이 다르죠. 방향에 따라 느낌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라이트, 네, 색깔을 이렇게 주셔서 색깔 느낌도 네, 다르게 줄 수 있으십니다. 선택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고 있는 뭐 제품들을 네, 이렇게 업무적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잠깐 닫을게요. 자, 3D 라이브러리 누르셔서 네, 3D 라이브러리 누르시면 좀 전에 검색했던 거 보이시죠? 자, 모바일 한번 써볼게요. 모바일 폰 요거. 자, 이제 요 휴대폰을 눕힐게요. 예, 눕혀요. 자, 이렇게. 앞으로 말고 뒤로. 뒤로 밀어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요. 지금 각도가 이상해졌죠. 그쵸? 이 방향으로 돌리시면 안 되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네, 이렇게 돌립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누워서 돌리는 거죠. 앞으로 조금만 보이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좀 누웠어요. 그 다음에 제가 옆으로 좀 이렇게 돌려봅니다. 각도를. 네, 앞으로 돌리고, 자, 이 모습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요거하고요. Y축하고 X축을 살짝 움직이셔서 이렇게 틀어진 화면으로, 누워있는 화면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텍스트에서 3D, 네, 3D로 클릭. 네, 그 다음에 이제 글을 써야 되잖아요. 그쵸? 네, 3D 텍스트 돼 있고요. 글꼴이 지금 이렇게 48포인트에 왼쪽 정렬 뭐 이렇게 써 있어요. 네, 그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검정색. 자, 빈 곳에다가 클릭 한번 하시고, I love ice cream.
자, 이렇게 해서 글씨를 좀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블럭 설정하시고 진하게, 그 다음에 색깔도 예, 블럭을 설정하신 후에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색깔이 들어갑니다. 자, 빈 곳에 클릭하시면 네, 이제 이 자체가 3D로 입체감 있게 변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 친구를 요 라인에다가 쭉 맞춰서 넣어보려고 그래요. 그럼 얘하고 비슷하게 회전을 주셔야 돼요. 이렇게 돌리고, 예, 자, 요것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가져와 보세요. 네, 이제 휴대폰이 벽이 되는 거고 더 내려가면 네, 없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놓으실 수가 있어요. 자, X축, Y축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틀어보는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3D를 보기, 예, 요거 누르시면 이제 이 3D 이 화면이 약간 옆으로 틀어지면서 이 친구하고 이 친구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위에서 내려다 보면 얘가 직각으로 지금 보이는지, 그 다음 위치가 뒤쪽인지 앞쪽인지, 자, 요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면에 따라서 위치를 이렇게 조정하셔서, 예, 끌어다가 뒤쪽으로 배치해 주시고 일자 라인이 쭉 맞으시면 그 위치에 서게 되는 거예요. 자, 3D 보기 끄시면 이렇게, 예, 자, 라인을 따라서, 예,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선택하셔서, 제가 아까 너무 돌려놔가지고 들떴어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배치하는 것이 3D로 이용하시면, 자, 이런 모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 혼합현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돌려서 볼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애니메이션이라는 게 있어요. 예, 자, 빠른 애니메이션, 예, 선택해 주시면, 예, 얘가 턴테이블 또는 스윙, 점프 방식으로 얘가 움직입니다. 자기가 알아서 움직이는 거예요. 왜 제품 돌리듯이, 네, 삼면을 다 볼 수 있도록 둘러가면서, 네, 이렇게 턴테이블 방식 또는 스윙 방식 왔다 갔다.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 친구는 속도예요. 속도. 네, 자, 보이시죠? 네, 이렇다. 그럼 저희는 이제 턴테이블 방식으로, 네, 턴테이블 방식으로, 자, 제품을 둘러가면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